진짜.
뭔 소리야, 바보야. 와, 이거 커피냐 물이지?
이게 커피야, 사활이지. 너랑 싸우고 혼자 집에 오고 싶을 때 곤란할 수 있겠어요.
근데 어디 가는지를 안 알려주고 나한테 표를 사라고 하면 내 말은 들어주지도 않아요. 한국말도 약간 느낌이 나는데?
베트남에서 고수 인발에 넣고 오신 거 아니에요?
말레이시아 아닌 걸 여기서 왜 3번 사 먹는 거야?
아니 진짜 말 안 돼. 피곤하신 스타일인가 봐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쿠알라룸푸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와, 여기 자동 입국 심사라서 엄청 편하네요. 그리고 공항이 엄청 커요. 와, 무사히 왔어요. 지금 ATM기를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오, 여기 있다. 여기 e-hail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로 내려가면 된대요. 1층. 자, 그랩존을 찾아갈 경우 여기서 부르면 되나? 여기서 부르면 되나 보다. 계속 멀리 계신 분이 잡혀가지고 취소하고 다시 잡았는데 다행히 잡혔습니다. 다행이다. 거의 다 오셨어요.
말레이시아 완전 대도시네요. 와.
무사히 내렸습니다. 저 옆이래요. 잘 가라고 알려주셨어요. 요거야? 이게 맞아? 여기인 것 같은데요. 이모 누구야?
아!
이모 루루 이모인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룰루는 어디 있어요?
있는 모습이 아주 다르네.
아, 그래? 완전 달라? 좀 이모 추리하지. 숙제 다 했어?
아니 아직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아유 아직 못했어요. 지금 또 해야 될 게 많아요.
어떡해요.
숙제가 많은 친구라.
이모 어떡해요. 이모가 일주일만 같이 지내도 될까?
이모 수영 잘해요 그리고.
일주일만. 이모 수영을 못해. <laughs> 할 줄 몰라.
맥주병이에요?
맥주병보다 심해. 맥주병 누가 알려줬어 그런 거는?
원피스 만화책.
만화책도 봐?
주말만 자연스럽게 보는데.
아, 그래요?
주말만 볼 수 있어요.
만화책 볼 수 있어요? 주말에만? 좋겠다.
게임도 주말에만 할 수 있어요.
아, 주말에 게임할 수 있어요?
이모 유튜브 한다? 이모 유튜브 나중에 엄마 보여줄게. 조태꾸알해 조태꾸알.
어떡거리 뭐야?
조태꾸알 좋아요 구독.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응.
로로 찍은 것도 있어요?
루루는 없어.
왜 루루는 안 찍냐고 물어봐.
네.
왜 이모만 찍어요? 루루가 더 궁금한데.
루루는 인스타그램에 나와. 왜냐면 루루는 말을 안 하니까 영상 편집을 할 수가 없어요.
이모가 루루한테 설명하면서 찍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러면 될까요?
저도 거미 동영상 찍은 적 있어요.
찍었어요?
슬리퍼 있어?
어, 슬리퍼 있어. 가져갔어. 오.
그래 먹어서 근데 여기 환기가 잘 안 돼.
그러네.
밥 냄새.
아, 맛있는 거 먹었나 보네.
아까 메론에 사왔는데 다 녹았어요.
찹스테이크. 너 녹았어. 어떡해?
방충망이 없어. 그래서 창문을 못 열겠어.
아, 그래?
벌레 들어올까 봐.
와. 근데 31층은 해도 돼.
찍고 있는
모기 들어와?
너 벌레 잘 잡냐?
아니.
그러면은 안 돼.
제가 그거 유튜브 찍은 거미 인형 보여줄게요.
아, 그래요. 숙제 먼저 하시고 보여주시겠어요? 숙제하고 있어.
이게 몇 개밖에 안 남았잖아.
어, 맞아. 앉아.
이모 쌍둥이 타워가 왜 하나인지 알아요?
왜요?
지금 쌍둥이 타워 뒤쪽에 있어요.
이거 해놓으면 에어컨 안 틀어도 되더라고. 이게
오.
아우, 깡났어.
있어서.
빰.
열심히 화장실도 안에 있고요.
오, 그래요?
휴지도 다. 그래서 그 화장실 쓰시면 되는데 너 필터 있어?
네. 어.
어, 필터 써야겠더라.
알겠어.
어,
또 빨아서.
휴지 몇 개 가져가도 돼요.
알겠어. 고마워.
참견 그만 나가자. 이제 이모 정리하게.
이제 숙제하고 있어. 이모 정리하고 있을게.
이제 숙제 이거 여기다 주시라고. 종이도 저기 갖다 놓고 와.
말레이시아 첫날이고요. 노세수고요. 포도 어머니 지금 필라테스 가시기 전에 급하게 식사하고 계시고요. 말레이시아에서 된장밥 드시고 계십니다. 김치에 된장밥.
밥시.
그리고 제가 타드린 일본 커피고요. 커피 아니고 커피 물이고요. 이게 커피고요.
이게 커피고 이게 사약이죠.
네, 그렇습니다. 나 커피 먹어봐.
맛있다. <laughs> 진짜.
쓴가 안 쓴가 먹어봐.
기다려봐. 평가해드릴게요. 오, 딱 좋아.
딱 좋아?
좋아.
거봐, 너 그거 완전 밍밍하게 먹지.
이게 무슨 밍밍한 거야. 이게 딱 좋아. 이것도 거의 두 샷인데?
뭔 소리야. 바보야.
어우.
거봐, 너랑 커피 스타일 안 맞아. 삐테테.
이거 진짜 맛있다.
뭐? 이거 근데 아는 맛이잖아.
근데 너 오랜만에 먹고 진짜 맛있어.
응, 깔끔하게.
그리고 한국 것보다 좀 덜 단데? 그 참쌀보다?
이거 한국 거야. 오리온이 만든 거야. Made in 베트남인 거야.
한국, 베트남까지 가서 한국 과자 사오셨네요.
응.
뭐 하실 거예요? 저 5분 간 동안?
저요? 저 그냥 좀 쉬려고요. 지금 씻고. 약간 멍 때리는 시간도 필요하거든요. 유튜브도 좀 봐야 되고, 요거 게임 하던 것도 포도 앞에서 게임하면 안 되죠?
안 되죠.
아우, 진짜 야, 색깔 봐. 이게 커피냐 물이지?
이게 커피냐? 사약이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여기 view. Wow, 여기 완전 대도시예요. 근데 베트남에 있다 여기 오니까 적응이 안 돼. 이거 거의 그냥 완전 대도시예요.
자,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볼게요. 갑니다. 출발. <laughs> 카드 챙겼어?
나 있어.
나 안 챙겼는데 괜찮지?
너 안 챙겨도 상관없어. 나 있잖아. 저랑 싸우고 혼자 집에 오고 싶을 땐 곤란할 수는 있겠어요.
아씨, 어떡하지? 포도가 열어주겠지?
스스로 못 들어오잖아요, 포도도.
그러네요. 포도 못 들어오네요.
유튜브를 하시겠다고.
님 믿고 온 거예요? 말레이시아 아무것도 몰라요?
저만 믿으세요. 근데 저도 온 지 3일밖에 안 되는데.
님도 사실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긴 하거든요.
Something went wrong. Change payments.
많다 없대. 택시 잡기 실패고요. 아무도 우리를 데리러 오지 않아요.
괜찮아요. 우리에겐 지하철이 있으니까.
아, 지하철 타러 걸어가 볼게요. 편이 숙소고 MRT는 바로 여긴데 700m 걸어야 됩니다. 여기에 건너는 데가 없어가지고. 지하철 역 잘 되어 있네요. 이거 거의 그냥 뭐 싱가포르 같아요. 싱가포르. 예, 한번 표를 사볼게요. 오, 카드 결제 되네. 근데 어디 가는지를 안 알려주고 나한테 표를 사라고 하면 역을 알려주세요.
여기 충전해서 쓸래? 나 내가 저쪽에 두 개 샀어.
아, 그래? 그래. 이렇게 똑같아요. 타는 거 똑같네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왔더니 플랫폼 2예요.
양쪽에 있는 줄 알았는데.
네, 양쪽에 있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플랫폼이 층으로 나눠져 있어요. 에스컬레이터 이걸 탔어야 되는데 이거 타고 아까 내려오는 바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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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서 플랫폼 2로 내려갔어요. 타볼게요. 지하철.
회전거장에 1.3링깃.
그러네요.
310원? 360원 정도 하는 거 같아요.
여기 포도 엄마께서는 커피만 매개 생겨계신 것 같아요. 내 말은 들어주지도 않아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
카페 리스트만 계속 얘기해요. <laughs> 아무리 말을 해도. 뭐야?
멸치칼국수요.
아, 멸치칼국수 맛있대요?
그거 꼭 먹어야 된다고 다녀오신 분들이 알려줬거든요.
아, 그러세요? 포도는 안 먹어도 돼요?
조조리케. 저는 먹어야죠.
아, 여기입니다. 카페. 카페에서 3만 원 쓰는 여자예요.
보신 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데 커피에 3만 원을 쓴 게 아니라 우린 밥 같은 걸 시켰잖아요.
오해하신. 모자이크 자체 모자 입만 나오게.
1년 만에 만난 친구예요. 진짜 맛있어 이거.
이 캐모마일도 약간 고수향이 나는데?
캐모마일에서요? 베트남에서 고수 입안에 넣고 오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게 진짜 찐 캐모마일인가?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보였어요. 돼지다 돼지.
진짜 맛있겠다.
야, 그거 내가 이 카메라 찍기 전에 이거 다 찢어놓으면 어떡해요?
짠, 여기서 유명한 빵이랑 뭐 이름 뭐라고?
Sourdough.
그렇대요.
여기서 유명한 빵은 아니고 그냥 sourdough란 빵 자체가 사람들이 좋아하지.
아, 이 말레이시아 빵이 아니에요?
말레이시아 빵 아닌데요?
말레이시아 빵 아닌 걸 여기서 왜 3만 주고 사 먹는 거예요?
아니,
아니, 이거 말레이시아랑 상관없는 거를 왜 3만 주고 먹냐고요?
맛있으면 지역이 무슨 상관이에요? 맛있으면 장땡이지. 먹어보고 얘기해요. 진짜 말 많네. 입에 돈 내고 먹는 거. 피곤하신 스타일인가 봐요.
Terima kasih. 짠, 이게 제일 맛있어. 크로스코무시.
크로크 마담이요.
마사?
마담.
마담? 이거 크로크무시라며. 왜 마담이야?
메뉴가 이름이 그렇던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것도 진짜 맛있어.
풀 되게 맛있다. 이 풀 향나게 생겨가지고.
그러게.
향나게 생겼는데 맛있다. 향 안 나고 맛있다.
아몬드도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
아, 내가 너한테 아몬드인가 사오라고 하려고 했어.
올리브 오일 뿌려서.
짐이 많을 것 같아서 얘기 안 했어.
왜 말해?
맨날 너가 사다 줬던 거 그거 있잖아. 네, 다람쥐 모양 있는 그 땅콩.
맞아, 다람쥐. 그게 제일 유명해.
그거 너무 맛있었어.
알았지?
근데 너가 용품이 많을 것 같아서.
가져갈 수 있어.
어때요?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생각하는 그 맛인가요?
네. 생각한 것보다 더 담백하고 바삭바삭해요.
네.
고소하고.
먹어볼게요. 맛있네요.
음. 오길 잘했죠?
네, 맛있어요. 진짜 쫀득쫀득해요.
음. 운동하고 너무 배가 고팠어.
거기까지 걸어가는 것도 운동이야.
맞아.
1.2km라며. 왕복 거의 2.5km인데.
음. 네가 유튜브를 찍으니까 내가 핸드폰으로 사진 안 찍게 되네. 생각해보니까. 원래 찍어야 되는데.
아니야, 너는 아까 너무 배가 고파서 그냥 나오자마자 달려들어서 핸드폰을 나와야 돼. 인간의 본능이.
사진이 무슨 쓸모가 있니? 내 입에 들어간 게 중요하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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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담백해요. 그리고 뭐 달콤한 소스 같은 게 있고 엄청 부드러운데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빵이 엄청 두꺼운데 부드럽네. 되게 얇은 느낌이네.
그래서 <clears throat> 두께감이 있는데 너무 부담스럽지 않아.
빵이 뭔가 이게 거의 비어있어. 구름빵, 구름빵.
너무 배고팠어요. 달려들었어 아까. 하이에나처럼 왕. 오늘 어때? 김치전 콜? 가보자고.
냄새 때문에 안 돼요. 기름 냄새 때문에 안 돼요.
기름 냄새가 왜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밖에서 구워요.
그럼 되겠다. 아침에 뭐 먹고 갔어요? 포도는?
프렌치 토스트에 사과 하나. 된장국에 밥 말아준다고 했더니 빵 달라고. 아침부터.
어제 저녁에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어제 먹었던 거 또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clears throat> 버릇 잘못 들였어. 우리 때처럼 사고를 3일 내내 먹어봐야 정신 차리지. 근데 되게 좋은데 내가 <clears throat> 손으로 이걸 먹고 손이 끈적거리잖아. 뒤에 개수대에서 손을 닦으면 돼. 그리고 심지어 비누도 이솝이야. <clears throat>
집에 가서 손 닦아요. 3만 원 내고 손 닦지 말고.
이 상태로 3만 원 냈으니까 비누도 여기서 거 쓰고 가야지. 내 비누 쓰지 말고.
오랜만에 이런 잔소리 듣지 않아요? <laughs> 뭔가?
피곤한 스타일. 우리 1호로 이렇게 잔소리 많은 스타일 아니었는데.
네. 사람이 돈을 안 버니까 쪼잔해져. 돈이 없어서. 돈 막 팍팍 썼단 말이야? 근데 막
아니 근데 뭐 그럴 수 있지. 환경이 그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 쪼잔한 사람들이 진짜 쪼잔하려고 쪼잔한 게 아니야. 그들은 진짜 돈이 쫄리기 때문에 쪼잔해지는 거야. 나도 지금 내가 돈을 안 버니까 쪼잔해져 자꾸.
택시를 타고 마트에 장을 보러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포도가 있어요. 포도. 여기 포도가 공부를 하고 있고요. 마트도 있고요.
공부라기보다 놀고 있죠 사실.
포도 놀고 있고요. 납작복숭아. 저번 주 영상에 납작복숭아 먹는 게 나왔거든요.
그 영상 보고 말씀드린 거야.
아, 그래.
1,200원 되겠습니다.
오이 하나 드시죠. 큰 거 먹을까?
근데 이런 오이가 더 달던데 중국에서.
아, 그래요? 그럼 그래요. 어머님 말씀 드릴게요.
야채에 좀 집착하는 편이라서요.
아, 예, 예.
김치 코너와 이런 게 있어요. 두부도 팔고요. 풀무원 삼겹살.
아하. 삼겹살이 있는 거야?
삼겹살처럼 잘라져 있는 게
이런 거 목살 같은 건가?
음.
네.
안 먹고 그래서
맞아요.
고마워.
우리 포도씨 수영장에 갑니다.
포도는 수영을 하고 있죠. 쿠알라룸푸르 날씨가 되게 괜찮아요. 습하지도 않고 땀도 안 나요. 일단 가만히 있으니까 그늘에.
쿠알라룸푸르 저녁 식사요. 삼겹살을 잘 먹었고요. 지금 포도가 공부 시간이어가지고 전 조용히 방에 들어와 있습니다. 포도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포도 너무 안쓰러워 나. <laughs> 공부하는 포도입니다.
아타나나리.
엄마도 대단합니다. 엄마가 1시간씩 붙어서 아기 포도 공부시켜주고 대단한 엄마예요. 부지런도 합니다.